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세기.
45장 읽어볼게요.
네.
요셉은 하인들 앞에서 더 이상 정을 억제할 수 없어 큰 소리로 명령하여 모든 하인들을 물러가게 하고 형제들에게 자기가 누구라는 것을 알렸는데 그때 그곳에는 자기 형제들 외에 아무도 없었다.
그러고서 요셉이 큰 소리로 울자 이집트 사람들은 그가 우는 소리를 들었으며 또 그 소문은 바로의 궁전에까지 전해졌다.
요셉이 형들에게 나는 요셉입니다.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십니까? 하자 형들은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라 대답하지 못하였다.
그때 요셉이, 이거 좀 넘겨주세요. 그때 요셉이 형들에게 나에게 가까이 오십시오 하자 그들이 가까이 다가갔다. 그래서 요셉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형님들 이집트에 판 동생 요셉입니다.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거나 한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구하시려고 나를 형님들보다 먼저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지만 앞으로도 5년 동안은 경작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방법으로 형님들을 구원하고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손들이 살아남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형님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이곳에 보내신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로의 고문관으로 삼으시고 또 그의 모든 권한을 나에게 맡겨 온 이집트를 다스리는 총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형님들은 속히 아버지에게 돌아가셔서 우리 아버지의 아들 요셉이 이렇게 말한다고 일러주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이집트의 총리로 삼으셨습니다. 지체하지 마시고 나에게 내려오십시오.
아버지께서는 아들들과 손자들과 함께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와서 이곳 고센 땅에 살면서 나와 가까이 계실 수 있습니다.
아직 5년 동안 흉년이 더 계속될 것이므로 내가 여기서 아버지를 보살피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버지와 집안 식구들과 짐승이 다 굶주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 형님들과 동생 베냐민도 내가 정말 요셉이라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내가 이집트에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영화와 형님들이 본 것을 다 아버지에게 말씀드리고 서둘러 아버지를 모시고 내려오십시오.
그러고서 그가 자기 동생 베냐민을 끌어안고 울자 베냐민도 요셉을 끌어안고 울었다.
그리고 요셉의 형들은 하나하나 입맞추며 울었다. 그제서야 형들은 요셉과 말하기 시작하였다.
요셉의 형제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전에 전해지자 왕과 신하들이 다 기뻐하였다.
그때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였다. 너는 너 형들에게 식량을 싣고 가나안 땅에 돌아가서
네 아버지와 가족을 데려오라고 하라. 내가 그들에게 이집트에서 제일 좋은 땅을 주겠다. 그들은 가장 좋은 농산물을 먹고 살 것이다.
또 너는 그들에게 이집트에서 수레를 가지고 가서 그들의 처자들과 아버지를 태워서 데려오라고 하라.
그들이 가져오지 못하는 물건에 대해서는 염려할 필요가 없다. 이집트의 제일 좋은 것이 다 그들의 것이 될 것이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렇게 하기로 하자 요셉은 바로가 명령한 대로 그들에게 수레와 길에서 먹을 음식을 주고
또 그들에게 각각 옷 한 벌씩을 주었으며 베냐민에게는 은화 300개와 옷 5벌을 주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에게 소나기 10마리에 이집트의 제일 좋은 물품을 싣고 또 암나귀 10마리에는 길에서 아버지에게 드릴 곡식과 빵과 음식을 실어
형들을 돌려보내며 형님들 길에서 다투지 마십시오 하였다.
그들이 이집트를 떠나 가나안 땅에 있는 아버지에게 가서
요셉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가 이집트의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하자 야곱은 깜짝 놀라며 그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러나 요셉이 말한 것을 다 말해주자 그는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며
이렇게 말하였다. 더 물어볼 필요도 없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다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봐야겠다. 아멘.